이거 배우고 가시면 좋습니다. 이거 하나로 여러분 인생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즈리얼이. 좀 오랜만에 이즈리얼 강의해보겠습니다. 이즈리얼은 지금 또 다시 일 티어인데 원딜들이 좀 이제 너프가 되고 밸런스가 좀 맞을 때마다 이즈리얼이 항상 일 티어로 올라오는데 지금 전 티어에서 일 티어고요. 룬은 보시면 라인전에서 킬 따야겠다. 상대방이 좀 둘 다 단단하지 않아요. 그러면 직공 들고 게임하시면 돼요. 이대로 룬 드시면 되는데 어 나 라인전 스펠 좀 많이 쓸 것 같아 이 판에. 우주로 통찰력 들면 이제 스펠이 빨리 돕니다. 우리 팀 서폿이랑 같이 많이 때리시다 뭐 카르마, 레오나 같이 딜 할 수 있는 서포터들이 있어요. 그런 친구들일 때 드시면 되고요. 좀 애매하게 util 서포, 유미일 때는 상관없는데 애매하게 util 서포터들이 몇 명 있거든요. 그럴 때는 직공보다는 그냥 정복자 드시고 그냥 상대방 탱커 서포시면 정복자 드세요. 탱커 많다 가정하면요. 이즈리얼 픽하는 기준 언제 하는 게 제일 서폿이 좀 서폿 유저 아닐 것 같을 때, 두 번째로 이렇게 뚜벅이 원딜 하기 싫을 때 자르반이든 뚜벅이 원딜 하면 싫죠. 그 다음 세 번째로는 이제 bottom 라인전에서 그랩류 같은 거 나올 때 이즈리얼 하셔도 좋습니다. 근데 이즈리얼 카운터는 이제 요즘 나오는 칼리스타 아니면 케이틀린 라인전 센 거 이 두 개 반하시면 됩니다. 나머지는 다 할만하기 때문에 어렵지 않습니다. 뭐 요즘 나오는 징크스 상대로도 나쁠 거 하나도 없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 상대팀 두 명 다 단단하지 않고 위에 상체도 단단하지 않죠. 이러면 직공 들고 갑니다. 상대팀 서폿이 탱커 서폿에다가 위에 그냥 대충 한 명 조금 단단한 애 있다 그러면 그냥 정복자 드세요. 룬은 이렇게 드시면 되는데 라인전에서 많이 싸워서 스펠 많이 쓸 것 같다 싶을 때는 이제 우주로 통찰력 들어주세요. 이 판에는 쓰레쉬가 끌어야지 싸울 것 같으니까 저는 신발 들게요. 그냥 대놓고 많이 싸울 것 같을 때는 우리 팀 카르마든 딜 서폿일 때 그런 거일 때 들어주셔도 좋고요. 탱커 많을 때 체력차 극복 가셔도 좋습니다. 어 땅원이 트포 가면 체력차 극복 초반에 만 좋고 후반에 안 좋은 거 아닌가 이럴 수 있는데 어차피 탱커가 진짜 많다 가정하면 나중 가면 어차피 탱커가 더 체력이 많아져서 체력차 극복 들어도 되는데 이 판에는 굳이 쓸모가 없겠죠. 이즈리얼 이제 첫 번째 템 도란검이랑 연운 많이 갈리는데 라인전이 내가 도란검 안 사도 이 대 이 이길 수 있다 하실 때는 그냥 연운 사셔도 좋아요. 연운 사면 라인전 유지력도 나쁘지 않아가지고요. 마나 때문에 이거 이 대 이 죽어라 싸울 것 같다 하시면 도란검 드시면 됩니다. 이 판에 도란검 들게요. 왜냐면 상대방 징크스랑 룰루 제 생각에는 좀 싸울 것 같아가지고 도란검 들고 세게 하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이제가 룬이 많이 갈리잖아요. 트포랑 정수인데 보통 트포를 많이 가요. 트포가 이제 범용성이 높은 게 그냥 전체적으로 쓸모가 많아요. 근데 정수를 갔을 때 좋은 점은 이 탱커가 이렇게 없어 딜은 잘 바뀌는데 말렸을 때 딜이 좀 안 나와요. 복구하기 어렵다? 마나모네에 비해서 그 차이점이 있다고 가정을 하는데 뭐 마나모네 가면 템은 좀 더 빨리 나옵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상황에 맞게 가시면 되는데 이 판도 뭐 보고 진짜 잘 풀리면 정수 가셔도 돼요. 정수 갈 때는 진짜 체력 체급복이 잘 받긴 하는데 일단은 상황 볼게요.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이제도 체력이 낮은 편이라 정수 같은 거 가면 또 체력이 증가 안 되거든요. 트포는 좀 체력이 증가가 되는데 이즈리얼을 어쨌든 간에 잘하는 법이라고 막 찍기는 애매해요. 왜냐면 이거 안 써? 왜냐면 이즈리얼을 잘하는 법보다는 이즈리얼을 잘할 수 있게 만들어 드릴게요. 왜냐면 뭐 스킬 샷 같은 거는 제가 잘하는 법을 알려드려도 자기 하기 나름이라 하기 힘들잖아요. 어떻게 내가 이 논타겟 스킬을 더 잘 맞추겠어요. 근데 이걸 더 잘 맞출 수 있게 강의를 해드릴 테니까 그걸 잘 따라오셔야 돼요. 이즈리얼은 진짜 다 맞추고 다 피하면 얼마나 좋아요, 캐릭터가. 그죠? 잘 맞추는 게 중요합니다. 어쨌든 간에. 아비, 아 밑으로 날릴걸. 이즈리얼의 핵심은 평타를 잘 섞고 심리전을 잘한다, 잘하는 쪽이 이긴다 생각해요. 예를 들어 방금 같은 것도 이제 미니언 사이로 방금 Q 꽂아서 이렇게 맞추잖아요. 그 다음에 꼭 이제 상대방을 맞추려는 느낌보다는 자연스럽게 맞추는 게 중요하다 생각하거든요. 계속 상대방을 맞추려다 보면 이제 이즈리얼 스킬이 안 돌아요. 이즈리얼은 Q를 맞춰야지 Q, 스킬 쿨 타임이 일 초 감소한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스킬을 맞추면서 들어가는 게 너무 중요한데, 그래야지 이제 계속 스킬 쿨 타임 돌고, 보시면 이제 보시면 방금 육 초였는데 사 초로 바, 바, 되잖아요. 이즈리얼 패시브는 이제 스킬을 맞출 때마다 공속이 늘어나서 오 스택까지 쌓이는데 이 오 스택이 되게 커요. 그래서 라인전 하실 때는 어느 정도 이걸 유지하고 싸워주시면 좋아요. 라인 일단 밀게요. 상대방이 죽고 저희도 집타이밍 잡으면 좋으니까 라인 일단 밀게요. 이즈리얼은 모든 스킬이 플래시 쓰면서 스킬이 써집니다. 예를 들어 더블 플래시, E평, Q평 이러면 이제 킬각이죠. 방금도 이 킬각을 잘 못 볼 수가 있는데 이즈리얼 같은 경우는 W를 쓰면서 플래시가 돼요. Q 플래시나 E 플래시도 되고요. 궁 플래시도 됩니다. 방금 보시면 이제 W를 쓰면서 플래시를 썼잖아요. 이게 중요한 이유가 W를 맞추고 비전을 쓰면 비전이 무조건 W 맞은 애한테 나가요. 비전 판정은 원래 그냥 앞에 있는 애한테 나가거든요. 뭐 미니언이 껴있으면 미니언 쪽에 나가고, 근데 방금처럼 이 W 맞추면 무조건 이제 확정적으로 거리만 되면 비전이 W 맞은 애한테 나가서 방금처럼 이제 킬각이 나오는 거고, 두 번째로는 패시브 공격 속도가 십 퍼센트 증가하잖아요. 중첩이 다섯 번인데 이게 단검으로 따지면 단검 세 개 효과예요. 왜냐면 오십 퍼센트 증가잖아요. 거의 구백 원인데 이즈리얼은 초반에 구백 원 들고 싸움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단검 세 개 들고. 아 진짜 가장하면요. 그래서 이 패시브가 좀 중요하다. 방금 전 이즈리얼은 W 맞추고 스킬을 맞추면 mana가 돌아옵니다. W 비전이 라인전 할 때 딜교환을 이기적이게 하고 mana가는 다시 돌아, 되돌아오니까 되게 좋은데, 방금처럼 타워 앞이나 상대방 스킬이 빠졌을 때만 앞비전을 막 하면 죽을 확률이 크기 때문에 방금도 미니언 사이로, 이 미니언 사이로 쏴주시면 좋아요. 고맙고 천천히 평타부터 W, Q는 천천히.
이거는 이제 이제 Q는 여기 스킬 분배 잘해야 돼. 룰루 쪽에 요즘 징크스 많이 나오는데 징크스 이즈 구도도 이즈가 한 번만 주도권 잡으면 그냥 만날 때마다 징크스가 죽는 구도 나오거든요. 지금처럼 징크스 룰루가 포텐은 높은데 이렇게 갱의 면역이 약하기 때문에 이 판은 정수보다 본명성 있는 트포를 알려드릴게요. 왜냐면 트포가 보통은 열 판 중에 여덟 판이 좋거든요. 평타 잘 섞으셔야 돼요. 지금 제가 집 안 가는 이유는 간편하게 천 원 모으고 집 가야 템이 나오기 때문에 안 가도 됩니다. 원래 보통은 가는 게 좋아요. 근데 지금은 여유가 있잖아요. 제가 라인전 이겨가지고 굳이 빨리 안 가도 돈을 조금 더 째도 돼요. 근데 보통 반반이면 그냥 가세요. 아래 무빙 예측해주시고, 상대방도 이제 티어가 있으니까 저렇게 대포를 막는데 보통 이런 경우가 티어가 조금씩 높아지면 저기 생겨요. 저런 것도 좋은 행동이죠, 상대방 입장에서 보면. 그다음 이즈리얼 할 때 라인을 밀고 싶으시면요, 원거리부터 빨리 이렇게 없애주시면 좋습니다. 라인을 밀 때는 원거리부터 없애준다는 공식을 알고 계시면 좋아요. 근거리보다 원거리가 더 공속이 빨라가지고 라인 미는 게 빠르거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비전을 쓰고 막타를 칠 수 있지만
적을 처치했습니다.
힐도 있고요. 방금 이제 비전 아끼고 차라리 이제 징크스한테 더 딜러는 게 나아요. 막타 쳐도 되긴 하는데 여유 있으니까 스킬 분배하는 게 중요합니다. 너무 다 쓰려고 하지 마요. 일단 평타를 잘 치는 게 더 중요해서.
당했습니다.
이거 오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정신이 나갔네 이 친구가. 보통 이렇게 잘 안 풀리는데 이즈리얼이 풀리면 좀 무서운데 제가 한 판 더 보여드리도록 할 텐데 이런 판도 도움이 되시는 게 많을 거예요. 이렇게 중간에 칠 분에 신발 특성이 나오진 않아요. 보통 중간에 신발 섞으실 필요 없고 트포버터 올리고 신발을 섞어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지금은 그냥 돈이 딱 되고 신발이 있기 때문에, 신발이 원래 이게 육 분 사십오 초 안 나오고 보통 십 분 이상 일단 나올 텐데 일단은 배워가는 건 많습니다. 이 판에 터졌어도 스킬 배분이나 어떻게 플레이하는지 배울 수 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좀 이런 느낌으로 가주세요. 막타 치려면 징크스 쳐도 되는데 방금 보셨죠? 제가 어디 봤어요? 이즈리얼은 왼쪽을 보는 것처럼 하다가 오른쪽에다 스킬 날리는 게 중요해요. 챌린저들의 꿀팁이면 꿀팁입니다. 이거 배우고 가시면 좋습니다. 이거 하나로 여러분 인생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이즈리얼이. 이즈리얼 W는 이제 대형 몬스터, 오브젝트 여기에도 들어갑니다. 타워에도 들어가고요. 미니언한테만 안 들어가고요. 꿀팁 배워가시는데 형님들 보시는데 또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즈리얼은 보통 라인을 밀면서 라인을 풀어가시면 좋아요. 이즈리얼은 어쨌든 간에 라인이 좀 밀리면 힘든 캐릭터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라인이 밀리면 간편하게 이거는 미니언 없애고 일단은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니언이 많으면 일단 스킬이 안 나가잖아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이 게임할 때 없애고 시작을 하세요, 라인을. 그래야 이즈리얼의 스킬이 더 잘 맞아요. 난 궁극기 같은 경우는 어제 빨리빨리 차니까 라인 빨리 밀어야겠다 싶을 때는 좀 밀어주시고요, 궁 쓰시면서. 아, 어제 오늘 말이 조금 꼬이는 게 제가 오늘 잠을 안 자가지고 말이 조금 꼬이는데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아, 근데 트포 나오고 가는 게 좋은데 직관적하고 한번 여기 쓸게요. 어차피 지금 저희가 턴이 계속 써도 유리하기 때문에 유리할 땐 턴 계속 써도 돼요. 방금 예측했죠? 이게 방금처럼 이즈리얼은 평타를 방금 전 치러 들어가면 어, 땅우님 왜 안 치러 들어갔어요? 할 수 있는데 징크스 치속 터졌죠, 유치하랑. 제가 사거리 오백오십인데 제가 뭐예요, 그죠? 이게 차이예요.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 이런 건 들어가도 되고. 그브가 와있기 때문에 낚시한다는 느낌으로
전장의 지배자.
방금 저기도 절제하는 능력이 있어야 돼요. 아시겠죠? 정말 들어가서 제가 평타를 친다고 이길 각이 아니기 때문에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런 것도 킬각 볼 수 있으면 좋아요.
전장의 지배자.
방금도 이 플래시가 되잖아요. 이를 쓰면서 플래시라면 이제 도움닫기 되면서 비전거리가 되거든요. 그 다음에 더블유 평으로 마무리 할 수 있습니다.
안 가봤어? 좋아 보이던데?
일단 이렇게 더블유 맞춰놓으면 좀 압박감이 되고, 이렇게 Q로 네, Q를 계속 맞춰놔야 돼. 왜냐면 그래야지 스킬 쿨 타임이 차니까.
전장의
방금 아래 무빙 예측했는데 안 맞네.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전진할 때는 계속 미니언에 Q 맞추면 비전 쿨이 차니까 좀 센스 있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타워 밀 때는 계속 패시브 돌려주시면. 징크스 쪽은 다 먹긴 해요. 어차피 룰루가 말렸을 때는 이미 답이 없어요. 저 상황에서는 만약에 쟤네가 아까 한번 이겼으면 또 몰랐거든요. 상대방도 포텐이 터지는 조합이라 할만하다 생각해요. 얘도 뭐 이런 디테일 당해서도 질 수도 있습니다, 게임. 워낙 징크스 룰루가 좋아서. 하지만 이즈리얼 Q를 잘 맞추는 법보다 잘 맞출 수 있게 아까도 말씀드렸죠. 미니언을 먼저 밀거나 급하게 하지 마세요. 아끼전 아껴놓고. 얘 때려놓고. 아, 그건 데리고 올걸. 내가 실수했다. 백스가 저렇게 못 큰지 몰랐네. 데리고 왔으면 백스 죽었네. 원래 같은 상황이면 텔을 타니까 뭐 이를 아끼셔도 나쁠 거 없어요. 보통 이게 고정이에요. 이 코까지 고정인데 삼 코어 때는 저렇게 야스오가 잘 컸다. 심지어 상대방 탱이 없어. 그냥 얼어붙은 심장 가셔도 돼요. 어차피 나 야스오한테만 안 죽으면 되는데, 그죠? 근데 보통 얼어붙은 심장은 에이디가 잘 컸을 가는 거니까.
방금 이 차이점을 보실 수 있겠어요? 야스오한테 앞비전 안 하는 거요? 방금 보통 여기서 앞비전 하는 분들이 대다수였을 거예요. 야스오가 타워 앞에 있으니까. 근데 오히려 앞비전 해봤자 의미 없네요. 방금 야스오도 보면 제 거 Q 피하려고 앞무빙 했잖아요. 저 앞무빙을 예측해서 어쨌든 간에 앞비전 안 하는 거거든요, 어느 정도. 왜냐면 앞비전 하면 이제 그, 그 상태로 야스오가 좀 거리 벌리면서 들어오면 제가 진짜 죽을 수도 있어요. 정말 거리가 잘 좁혀지기 때문에 야스오 같은 경우는. 그 다음에 이즈리얼이 아무리 잘 커도 야스오는 일 대일 못 이겨요. 장막이 빠지는 거 아니면요. 아까 말하다 말하는데 보통은 삼 코어 때 세릴다를 거의 칠십, 팔십 퍼센트 갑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근데 아, 상황에 맞게 만약에 에이피가 너무 잘 컸으면 삼 코어에 멜모셔스 가셔도 됩니다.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내가 Q를 때렸는데 딜이 안 나와. 그럼 세릴다 가셔야 돼요. 뭐가 있든 간에 방템을 가는 게 아니라. 스킬 샷을 못 맞추면 다른 원딜에 비해 딜이 안 나오기 때문에 대회에서 스킬 샷 못 맞춰서 질 바에 그냥 평타로 넣어서 이길 수 있는 원딜을 많이 한다고 보시면 돼요. 아까도 처음부터 말씀드렸지만 이즈리얼 스킬 샷 못 맞추면 딜이 워낙 안 나오던데요. 제가 이즈리얼 한 판 더 뭐 무난한 판 보여드리면서 한타 가는 것도 보여드릴게요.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소환사 한 명이 게임
징크스 쪽은 이런 판에 져야죠. 복구 못해요. 그냥 던지는 거 받아먹는 거밖에 안 돼요. 이 판은 제가 칼리 밴 안하고 하니까 바로 칼리 나오네요. 이즈 상대로. 칼리 이즈도 생각보다 이즈가 다 맞추면 할만해가지고 칼리가 더 유리하긴 한데 칼리가 떨어지는 지점에다가 Q만 잘 쓰면 또 할만하거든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십니다.
이 판에는 bottom 라인전 많이 싸울 것 같아서 제가 우지로 통찰력 아까 말씀드린 대로 들었어요.
미니언 생성까지
피들이라 정화를 들까 생각을 했는데 정화 들면 라인전이 너무 약해져가지고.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멜린의 영혼 무덤을 탐사하는 떠오르네.
퍼스트 블러드.
마음에 드는 데마시아인은 딱
일로 와봐, 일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해봤는데 오면 잡을만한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이게 못 사네.
종적을 감춰드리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라인전 좀 불리한 상성에 이렇게 시작하면 너무 좋아. 이런 것도 또 좋은 방법이에요. 라인전이 불리한 상성에 인베를 갔는데 인베는 괜찮은 상성이니까. 그런 게 이제 bottom이 스펠이 없, 없는 상태에서 시작하면 또 라인전이 불리한 게 살짝 없어질 때도 또 있거든요. Q 조심. 아비. 저걸 조심하셔야 돼요. 라인을 밀고 싸우는 게 핵심입니다. 저렇게 칼리가 따였어도 칼리 타릭한테 이 대 이는 저희가 잘하는 거 아니면 못 이기거든요. 이거 다이브 올 수도 있어요. 제가 이 렙이 아니라 잘하는 정글이면 이럴 때 이 렙에 올 수도 있어서 좀 생각해야 돼. 이러면 가도 되겠네.
이거 더 하면 안 될 것 같아. 봐봐요, 지죠? 타이가 뭐 풀 쓰고 들어가네. 그냥 끌기만 하면 되네. 아마 앞비전 하면 무조건 타릭이 그래도 힐 차는 게 있어가지고 다이브를 왔네요.
적에게 당했습니다.
좀 잡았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나쁘지 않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다이브 올 것도 예측을 할 수 있는 게 어느 정도 티어가 있다 보니까 자르반도 이거 올만하거든요. 일 렙 타이밍이 진짜 다이브 하기가 되게 좋았는데 제가 보기에 자르반도 삼 렙 찍고는 늦게 온 것 같은데, 이런 보통 저희 정글이 위에서 이득을 좀 보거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게 좀 고tier 게임이라 보시면 돼요. 상대방 이 불편한 걸 좀 알면 이렇게 게임하는 게 많아가지고 이 부분을 좀 배우셔도 좋습니다. 내가 뭔가 불편한 시점을 아시면 좋아요. 그나마 제가 운이 좋게 비전이 나가서 자르반 이큐가 안 맞아서 좋았던 것 같아요.
더블 킬.
전판이나 윗판이나 위에가 터졌네. 제가 이래서 한 플레이나 에메랄드에서 강의하는 거예요. 물론 거기도 터지긴 하는데 티어 높은 데는 터지면 끝도 없이 터져가지고 이렇게 돼버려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래도 두 판 보시면 좀 배워가시는 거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살릴 줄도 알아야 돼요. 하하, 벽을 못 넘네. 이러면 그냥 라인 밀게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상대방도 라인 좀 망해서 그냥 로밍 가네. 저가 칼리면 아, 로밍 안 가요. 이거 이즈 이렇게 됐어도 이 대 이 충분히 칼리 타릭이 조합이 좋아가지고 할만하거든요. 오히려 칼리 같은 거는 말릴 때 라인전 계속 해서 이 대 이를 다시 이겨야 돼. 어, 이게 천백 원이었구나. 나 왜 천백 원이라 생각 안 했지? 천 원이라 생각했어. 물약 파는 거 좀 아깝다. 육 렙이라 갈만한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아까워.
적에게 당했습니다.
봐봐, 이래도 칼리가 이기네. 방금 제가 스킬 샷 다 맞췄는데도 이제 칼리가 이기는, 이제 이래서 카운터예요. 칼리도 좀 킬을 먹어가지고 방금 보셨어야 되는 게 딱 그거예요. 제가 칼리가 이제 평타를 치고 점프하는 위치에다가 Q를 썼잖아요. 좀 천천히 써야 돼요. 내 생각에 이 게임 진짜 잘하면 질 수도 있어. 쟤네 조합이 포텐이 너무 좋아. 피들스틱 이런 거 있으면 역전을 잘 당해서 좀 조심합시다. 이렇게. 어차피 이거는 타릭은 못 잡거든요. 칼리가 공 당겨주니까.
음.
이렇게 하나? 도망가.
전장의 지배자.
천천히. 칼이 공 땡기거든요.
제압되었습니다.
아, 망했다. 아, 근데 풀을 딱 타릭이 날라올 거 예측해서 쓴 건데 보고 쓸 거 그랬다. 칼리가 궁 땡겨가지고요. 방금처럼 airborne 하거든요. 아, 저거 피했어야 되는데. 제가 말했죠. 질 수 있다 했는데 딱 지죠. 이래서 카운터예요. 이거 bottom을 더 밀면 좋긴 한데 원래는 밑에 미드 가잖아요. 근데 빅토르가 미드 지키는 게 너무 좋은 캐릭터고 사이드가 별로 안 좋거든요. 일단은 라인을 봅시다. 제가 미드 가서 빅토르 거 뺏는 거보다는 칼리가 없어가지고 오리아나만 안 오면 제가 밀만 하거든요. 오리아나 온다. 제가 오리아나 일 대일이 살짝 애매하네요. 이긴 거 아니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이것도 제가 궁을 안 맞추고 들어가면 지거든요. 뭐 이런 것도 무조건 궁을 맞추고 들어가 주세요. 궁을 맞추고 거리를 벌리다가 W를 무조건 맞춰서 비전 데미지를 주고 해주시면 좋고요. 지금처럼 뭔가 딜을 좀 더 뽑고 싶다 하시면 신발 스킵하시고 가시면 돼요. 지금 보시면 뭔가 칼리한테 딜이 좀 딸릴 것 같다, 이 판에 내가 살짝 딜이 딸릴 것 같다 하시면 신발 스킵 한번 해주시고 마나문에 가주시면 좋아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칼리가 제가 마나문에만 나오면 맞다이를 제가 Q 딱 두 번만 맞추면 이기거든요. 아까처럼 Q를 한 대만 맞추면 못 이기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르반 있고. 그래서 미드부터 밀게요. 말렸어도 뭐 할지만 정확하게 알고 있으면 돼요. 이즈리얼은 막 백업이 빨라가지고 좋은 캐릭터가 절대 아니라 저렇게 싸울 때 먼저 백업을 가는 것보다 미드를 먼저 밀어주세요.
전장의 지배자.
그 다음에 지금 이러면 칼리가 혼자, 혼자 남잖아요. 상대방 지금 top에 두 명 갔으니까. 그럼 여기서 파이크한테 좀 언지를 해달라 해주고 칼리가 왔을 때 좀 압박을 주면 되거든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런 느낌으로. 왜냐면 제가 지금 맵을 보고 파이크한테 언지를 줬으니까 이렇게 된다 생각하거든요. 어쨌든 간에 칼리가 저기 데미지는 센데 전에 비해서 몸이 많이 약한 템트리라 거의 방템이 없어요. 철갑공이 없어가지고 데미지는 센데 이런 판단 해주시면 좋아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
자르반 궁. 오, 뭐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러면 저도 딜 나와요. 지금 보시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뭔가 Q 데미지 안 나와서 딜 안 나올 것 같다. 이런 판이 좀 그래요. 지금 보시면 뭐 멜모각이 좀 애매하죠. 상대방 에이피 잘 큰 거 아니라. 그렇다고 에이디가 존나 잘 커서 내가 불편하다? 그것도 아니면 이럴 때 이제 그냥 세리다.
사고는
카림이 있어서 피해가 귀찮아.
그냥 두면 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아쉬워. 방금처럼 조금 이제 평타 섞으면서 Q 해주시면 좋아요. 이큐가 바로 나가면 방금 같은 것도 못 잡잖아요. Q 안 맞아가지고. 근데 좀 기다렸다고 쏘니까 플래시 예측해서 맞출만도 했는데 아쉽네요. 공은 웬만하면 아끼는 것보다 계속 쓰시는 거 추천드리고, 이제 피들스틱이 웬만하면 옆에서 찌를 거라 피들스틱 찾으면서 게임하시면 좋아요. 바로 칠만해요. 이거 벽 넘어서 치면 좋아요. 이러면 상대방은 바로 치는 거 안 보이거든요. 세리다 갈 때 상대방 웬만해서 빨리 딴따는 거 아니면 콜피트부터 올려서 쿨감 챙겨주시면 베스트. 피들만 조심하죠. 이거 진짜 게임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기 포텐 세서 이렇게 저기 킨드 잘 커도 피들공 한 대 맞고 죽을 수가 있어서 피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머리에. 너무 빨리지만 않으면 되거든요. 맞네요. 자르반 공 때문에 비전 천천히 자르반 노고 피들이 안 들어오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뭐야, 제가 만약에 피들 생각 안 하고 빨리 들어갔으면 이한타 졌을 거예요. 제가 먼저 죽었을 때. 아시겠죠? 지금처럼 계속 보시면서 스킬 쓸 때 계속 섞어주세요, 스킬을. 아, 내 힐이 아, 파이크한테 들어갔으면 살았을 텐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건 안 하는 게 좋아요. 오리아나가 디테일이 있으면 많이 위험해서 오리아나 디테일까지 생각해주세요. 티어가 올라갈수록 계속 후의 상황까지 티어가 높지 않아도 계속 이런 습관을 길러주시면 좋아요. 세릴다가 좋은 게 어쨌든 간에 맞추면 느려져가지고 이즈리얼은 세릴다 빨리 나오면 좋긴 해요. 세릴다만 나오면 제가 좀 더 칼리보다 기대치 높긴 하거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리아나 궁이 있을 텐데. 아, 이거 생각 못했다 진짜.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이런 거 생각해야 돼.
제압되었습니다. 제압
아니 미친 개고수네? 아, 이거 빨리 잡은 다음에 오리아나도 잡을 수 있는 건데. 와, 나 피들스틱 생각 못했어. 이게 진짜 위험하다, 피들스틱이. 일단 피들 계속 조심합시다. 피들이 풀이 저보다 한 칠십 초 늦게 돌거든요. 얘는 우주로 통찰력 안 들어서 저는 이게 신발까지 합치면 이백삼십 초라 대충 저보다 한 육십오 초 늦게 돈다 생각합시다. 공부도 써주시고. 한타가 얘네가 좀 좋긴 하거든요. 근데 안 좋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우, 저 피들스틱 개빡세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생각하기 되게 빡세다. 나 말고도 다 생각해야 되는데 이게.
잘 깔았다.
적을
괜찮네요. 혼자 이렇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는 방금처럼 칼리가 혼자 갈렸을 때 제가 거리 벌리면 세레다 때문에 무조건 이기거든요. 칼리가 좀 느려지면 약해가지고 저희가 여기 싸웠어야 되는 이유가 피들이 딱 bottom에 갔으니까
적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킨드 궁 쓰면 끝나긴 하겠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좋았다. 그래도 오히려 좋은 것 같아요. 방심하면 안 된다는 거랑 오히려 다 보여줘서 좋다. 일부러 칼리스타 밴 안 하길 잘했다. 빅토르 같은 게 있으면 칼리가 딜하기 너무, 내가 보기엔 빅토르가 딜량 한 일 등 먹었을 텐데 라고 했지만 아니네. 내가 많이 나오네. 이즈리얼은 뻥딜이 심해가지고 딜량 일 등 하기 쉽긴 해. 이즈리얼 할 때 마음가짐을 여러분 이렇게 가지시면 돼요. 딜량 일 등 무조건 한다? 이런 느낌으로. 오늘도 댓글 읽기 한번 해볼게요. 티원 분석 젠지랑 올라가는데 재밌는 경기는 제가 최대한 분석을 해드리도록, 그다음 원딜이 더 잘한 경기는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좋게 봐주시는 분들이 있어서 또 이렇게 찍는 맛이 있는 것 같습니다. 또 댓글이나 피드백 같은 것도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저녁은 안 먹고 점심에 초밥을 먹었는데 오랜만에 진짜 맛있게 먹었어요. 초밥 좋아하시는 분들 많나? 요즘 또 초밥 먹기 좋은 계절 아닌가? 또 살짝 날 차가울 때 님가 뭔데 평가하냐 허허. 아니 이런 것 때문에 안 할라 했는데 뭐 어쩔 수 없죠. 더 좋은 댓글이 많으니까요. 최대한 잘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깊게 생각하지 못했는데 흥미롭네요. 아, 감사합니다. 제가 아까 이미 댓글은 다 읽어가지고 일단 다 하트 드릴게요. 제가 아까 하나씩 더 읽긴 했어요. 제가 댓글 읽는 게 취미라. 댓글 달아주신 형님들 너무 감사하고요. 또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도 너무 감사합니다. 저는 오늘 여기까지 하고 내일 봐요. 생방송도 많이 와주세요.